지난 2023년 발생한 한 아동의 사망사건. 단순 사고사로 마무리되었지만 이후 시신을 부검해보니 드러나는 수많은 학대와 방임의 흔적. 누군가가 의도를 가지고 덮은 것일까요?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한 해에 아동학대로 사망하는 아동의 수 얼마나 될까요? 보건복지부의 통계를 보면 2022년 한 해 동안 50명의 아동이 학대로 인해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한국의 통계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 비교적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이 수치, 현실과는 괴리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아동학대 사망자 수를 확인할 수 있는 통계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통계청의 사망 원인 통계, 경찰청의 범죄 통계, 그리고 보건복지부의 아동학대 주요 통계. 문제는 이 세 통계가 거의 매년 서로 다른 수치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확인해보니 세 통계는 시작 전부터 달랐습니다. 먼저 통계청의 통계는 전국 행정기관에 신고된 사망신고서 및 의료기관의 사망조사 자료를 토대로 작성됩니다. 경찰청의 통계는 형법상 아동학대로 인한 사망으로 분류된 사건을 수사관이 범죄통계 시스템에 입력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고요. 보건복지부는 아동학대 사망으로 접수된 신고 건수, 경찰이 집계한 아동사망 사건 수, 기타 언론에서 보도된 아동사망 사건 수 등을 총집계해 통계 자료를 발표합니다. 이렇듯 하나의 통일된 기준을 따라 계산하거나 기관 간 업무 연계를 통해 도출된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세 통계 간 불일치가 발생한 것이죠. 단순 행정 오류로 보이는 이 불일치는 사실은 더 큰 차원의 문제를 함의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사망 원인 통계는 의료기관이 입력한 원자료를 바탕으로 집계하기에 기관의 의료적 판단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그런가 하면 경찰청의 범죄 통계는 법리적 해석에 따라 그 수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쉽게 예시를 들면 아동이 오랫동안 방치되어 건강상태 악화로 사망하더라도 방치와 사망 사이의 인과관계나 고의성을 입증하지 못하면 이 사건은 아동학대로 인한 사망에 포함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보건복지부 통계는 여러 데이터를 직접 긁어모으는 방식으로 집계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공백과 휴먼 에러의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해보면 우리나라는 아동 사망 사건에 대해 각 부처나 기관이 파편적으로 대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조로 인해 사각지대가 발생하면서 통계 간 불일치뿐만 아니라 그 각각의 수치에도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죠. 하지만 수치의 오류보다 더 큰 문제는 이 사각지대 때문에 아동들이 어떤 이유로 어떻게 사망하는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어느 정도일까요? 실제 시신을 부검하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관련 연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2018년에 시행된 이 연구에서 국과수는 2016년에 사망한 아동 2,500여 명 중 340여 명에 대한 부검 자료를 재분석했습니다.
당시 통계에 따르면 총 36명의 아동이 학대로 인해 사망했다고 알려졌지만 국과수의 재분석 결과 당시 학대사 아동의 수는 최소 84명, 최대 148명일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부 공식 통계 수치의 2배에서 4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처음 연구를 시작할 때만 해도 공식 통계에 따르면 40건 정도였으니까 많이 나와봤자 한 60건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 결과를 보고 충격을 좀 받았고 혹시 오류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해서 이제 거듭거듭 재확인을 했고요. 처음에는 일회성 프로젝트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문제의 심각성을 절감하게 되어서 지금까지도 계속 꾸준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통계는 곧 국가가 아동 사망의 실제적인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면 해결법도 파악할 수 없겠죠. 제도의 미흡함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실체가 감춰지는 아동 사망 사건이 계속해서 발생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아동사망검토제도입니다. 아동사망검토제도란 수사기관, 법조인, 의료인 등 관련 전문가들의 연계, 협력을 통해 아동사망의 원인과 과정을 상세히 검토하고 분석하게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아동사망의 맥락을 여러 분야에서 다각도로 조사하면 사망 원인을 파악할 수 있고, 원인을 파악하면 미래에 비슷한 사건이 발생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아동학대 사망사건 연구는 대부분 사건이 가정 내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목격자가 거의 없고 가해자의 동기가 분명하지 않은 은밀한 범죄적인 성격으로 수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외국의 그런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50% 이상이 사실상 학대사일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국가가 나와서 개입할 수 있다면 단순 질병사나 사고사로 처리되는 사망의 상당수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겐 아직 생소하지만 해외의 여러 국가는 이미 아동사망검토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은 아동사망검토제도를 주 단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텍사스주는 아동이 사망할 경우 사전에 꾸려진 각 지역의 검토팀이 48시간 이내에 검토를 시작하도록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주정부 차원에서는 검토팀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프로토콜을 마련하는 검토위원회가 존재하고요. 또 국립사망검토 및 예방센터라는 국립센터가 미국 전역의 검토팀 및 검토위원회에 기술과 데이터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국은 학대 사망 사건과 별개로 전체 아동에 대한 사망 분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동 사망 시 지역의 아동사망조사원이 사건을 조사하고 학대나 방임이 의심되는 경우 분석위원회에 통지합니다. 통지 이후에는 분석위원회의 감독하에 지역 및 중앙기관이 사건을 분석합니다. 분석가의 명단은 관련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투명한 분석을 보장할 수 있죠.
두 나라 외에도 스코틀랜드, 일본 등 많은 국가에서 아동사망검토제도를 도입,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동사망검토제도의 실제 예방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미국, 일본 등 이미 아동사망검토제도를 도입한 국가들은 대체로 비슷한 수준의 아동사망 예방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 일본 자료가 발표가 됐어요. 18세 미만 아동의 사망 사례에 대한 의무 기록, 그러니까 진료받은 기록들을 이렇게 쭉 조사를 해봤더니 잠재적으로 예방할 수 있었던 사망 사례가 25%가 된다. 이 수치라고 하는 건 더 늘어날 수 있는 게요. 알기는 많이 아는데 달라지는 건 별로 없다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알게 된 내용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다.
하지만 아동사망검토제도를 지금 당장 국내에 도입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각 분야 전문가의 연계가 이루어질 법적 근거도 시스템도 아직 없기 때문이죠. 빠른 제도 도입을 위해서는 정부와 국회의 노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저출생과 관련된 업무를 총괄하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대통령 직속으로 있잖아요. 많은 아이들이 태어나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 태어난 아이를 잘 살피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모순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사망검토제 같은 경우에 권한이 있는 기구가 일단 만들어져야 되고요. 법률이 일단 기반이 돼야 또 안정적으로 부처가 만들어지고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겠죠.
우리는 아이들의 죽음으로부터 배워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채 다 살지 못한 아이들이 남긴 뼈아픈 교훈을 통해 다른 비슷한 죽음을 막는 것만이 그들의 가여운 삶을 존중하는 길 아닐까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